처음에는 이제 퀘스트 위주로 쭉쭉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샹크스 만나서 이제 리스 항구로 떠났습니다. 근데 8레벨이었고요. 여기서 페티트의 멤버샵 퀘스트를 깨가지고 이제 10레벨을 달성을 했습니다. 정확히는 이제 9레벨의 99%를 만들어줍니다.
블로그
그 다음에 메이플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카산드라 퀘스트 저거를 깼습니다.
수락
요거를 완료하면은
완료 가능 떴고요.
깜찍한 뉴비 세트 상자 요런 아이템을 받았습니다.
뉴비 세트 상자 전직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전직 10레벨이 돼가지고 전사로 전직을 했습니다.
일단 전사가 됐습니다.
10레벨 때 헤네시스 사냥터 1에서 사냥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풀풀풀풀 이렇게 외쳐가지고 파티를 구했습니다.
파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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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실 분.
여기서 파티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일단 파티 구했고요.
여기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15레벨 금방 찍었고요. 그 다음에 15레벨에 카산드라한테 이제 선물 또 받았고요.
그렇구나.
달팽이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15레벨에 여기 동쪽 풀숲에서 돼지를 좀 잡아봤어요. 근데 이제 돼지 경험치랑 헤네시스 사냥터 경험치랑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헤네시스 사냥터가 훨씬 좋습니다. 저는 그걸 몰랐어가지고 돼지에서 18렙까지 하다가 다시 헤네시스로 이렇게 왔죠. 그래가지고 18부터 이제 20레벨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좋아요. 난 30.
19레벨에 여기 추락주의도 한번 와봤는데요. 얘네 엄청 셉니다. 완전 적자가 나가지고 여기는 비추천드려요. 그냥 헤네시스 사냥터에서 이제 20레벨 찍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그냥 1층이나 2층 정도 해가지고 슬라임이랑 버섯 잡으시면은, 아니, 슬라임이랑 이제 초록 버섯, 빨간 버섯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렇게 20렙 찍었고요. 20레벨에 이제 카산드라 퀘스트도 완료를 했고요.
일단 선물 받을게요. 20렙 선물.
여기 20레벨 찍으면 왕푸랑 이제 저런 무기, 4종류의 무기를 줍니다. 20 찍고 이제 이렇게 개미굴 1에 왔어요.
전사입니다.
맨 위층 자리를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운 좋게 잘 구해가지고요.
하셨네? 신기해요.
파티를 구해서 이제 맨 위층 자리를 제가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20레벨 왕푸가 데미지가 괜찮아가지고 사냥이 잘 됩니다.
플러스.
되게 잘 돼요.
아, 근데 4인 파티에만 저거 경구스.
그래서 20랩 찍고 바로 개미굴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풀파티 구해서 이제 경험치 쿠폰 먹으면서 레벨업을 쭉쭉 진행을 했습니다. 벌써 27렙이 되었고요.
아, 마이크.
이렇게 1층을 자리를 잡아서 좀비 버섯을 잡는 도중에 창공 10%를 먹었습니다.
멀리, 뭐야, 뭐야. 뭐예요, 이거? 창공 10% 먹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었죠.
뭐야?
그렇게 이제 쭉쭉 진행해서 30레벨을 찍었습니다.
메이플을 정착하기 30레벨.
30레벨 찍고 이제 카산드라한테 마지막 선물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선물이라고 하네요. 볼게요.
선택 슬롯 4칸 확장권 3개를 받았습니다.
이거 잠깐만 선택.
그 다음에 이제 파이터로 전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전직 퀘스트 구슬 30개 모으는 것도 진행을 했습니다.
30개 됐다. 30개.
30개 모아서 영웅의 증거를 받아서 파이터 전직을 완료했습니다.
파이터.
그 다음에 제인 퀘스트, 제인과 와일드보어 이 퀘스트를 깼어요. 이게 랜덤 무기주문서 받는 퀘스트입니다.
수락했고요.
바로 완료를 했고요.
퀘스트 완료할게요. 완료. 선물 받았고요.
네, 석궁 공격력을 받았습니다. 운이 좀 안 좋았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